네, 지난해 총선의 충격적 패배 이후 당에 몰아친 큰 위기를 기회로 바꾸신 분입니다. 끊임없는 개혁과 변화를 통해 정권 창출의 기반을 만들고 계십니다. 식지 않은 열정으로 재보궐선거 승리를 이끌고 계신 김종인 중앙선거대책위원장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도봉구민 여러분, 오늘 4월 7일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국민의힘 후보인 오세훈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번 4월 7일 보궐선거가 무엇 때문에 실시돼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번 4월 7일 보궐선거는 과거 박원순 시장의 성폭력을 규탄함과 아울러서 지난 4년 동안 문재인 정부의 국민에 대한 실정을 심판하는 선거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문재인 정부는 처음 시작서부터 약속한 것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았어요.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적당히 거짓말을 하고 그것이 오늘날 현실로 다 무너지고 말아된 겁니다. 제가 몇 가지 구체적인 예를 드릴게요. 문재인 정부가 처음 시작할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대통령이 되기 전에 대통령 선거는 기간 동안에서는 앞으로 나는 통합정부를 이룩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통합은 고사하고 그저 끼리끼리 자기네들끼리만 정부를 구성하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정부가 시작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정부는 일자리를 창출하는 정부고 우리 정부는 포용적 성장을 하는 정부고 포용적 국가를 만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의 실정은 어떻습니까? 소득은 양극화가 점점점 벌어지고 국민 간의 갈등은 점점 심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모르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현실에서 다 무너져버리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최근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투기가 엄청나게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이 사람들이 25번의 정책을 내놨습니다. 매번 이 정책이 한 번도 성공을 하지 못하고 실패를 연속을 하다가 최근에 LH 사건이라고는 엄청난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부동산 정책의 실패로 이 사람들이 지금 선거를 앞두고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부동산 정책은 잘못된 것 같다. 이제 후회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미 후회할 때는 이미 모든 게 다 끝난 겁니다. 정치에서 후회라고 하는 것은 이 정치가 다 끝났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저는 이번 4월 7일 보궐선거에서 우리 당의 오세훈 후보가 당선된다고 하는 것은 거의 확정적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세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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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훈!
요 며칠 전에 정부의 모든 정책을 담당한다고 하는 청와대 정책실장이 국민들한테는 전월세를 5% 이상 올리면 안 된다고 한 사람이 자기는 그걸 실시하기 며칠 전에 자기가 내놓은 전세값을 14%나 올려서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갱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동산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실패했다는 것을 스스로 자인하고 있는데 그 후임으로 올라간 새로운 정책실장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뿐이 아니고 전 세계가 집값이 올라가는 거니까 우리는 우리나라의 집값 인상을 투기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문재인 정부의 실태입니다. 상황 인식이 그렇게 안 돼 있기 때문에 항상 제대로 된 예측을 못하고 헛소리를 하는 그러한 정부가 되고 만 겁니다. 여러분, 작년 1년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아마 경제적으로 고통을 많이 겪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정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대처하는 과정 속에서 늘 희망적인 얘기만 하고 몇 달이 가면 끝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사람들이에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이 돼가지고서 이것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작년 연말이 지나고 금년까지 지속될 수 있을 것이라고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안이한 사고를 하다가 결국은 오늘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며칠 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뭐라고 하신지 기억하시죠? 3월 말이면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긴 터널이 끝이 나서 훤한 불빛이 보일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말짱 개소리입니다. 개소리.
어저께가 3월 말입니다. 그런데 3월 말이 지나면서도 불구하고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 환자가 500명씩 또 늘어나고 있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정부의 한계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정부가 우리나라를 더 끌고 갔을 적에 과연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4월 7일 여러 이 도봉구 유권자 여러분께서 반드시 지난 4년의 문재인 정부의 실정을 심판을 해서 이번 4월 선거, 4월 7일 선거에, 보궐선거에서 우리 당 후보인 오세훈 후보를 시장으로 당선시켜 주시면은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내년 3월 9일 실시되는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국민의힘이 집권을 해서 우리나라의 문란한 정책을 다시금 정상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서 국민 생활이 편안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책임지고 해나가겠습니다.
오세훈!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4월 7일 반드시 선거장에 참석하시고 또 내일서부터 사전선거운동이 사전투표가 시작이 되니까 반드시 선거 당일에 투표하실 수 없는 분들은 이 사전투표를 하심으로 인해서 이번 4월 총선의 결과가 우리 오세훈 후보의 당선으로 확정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력을 당부를 드립니다.